을 먼저 봅니다. 댁들의 동난지 사오. 댁들의 해석 주의합니다. 사람들이여, 댁들이여, 이때에는 이제 호격 조사인데요. 사람들이여, 여러분들아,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동난지는 동난젓이라는 한자어인데요. 뒤에 종장에 나옵니다만은 동난지는 한자어로 표현된 거고, 자, 우리가 동난지란 단어를 잘 쓰지는 않습니다. 왜? 한자어이기 때문에 잘 안 쓰는 우리말 중에 하나예요. 자, 이거를 우리말로 바꾸면 게장이 되겠습니다. 라고 누군가 대화체로 이렇게 대화가 직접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대화가 인용이 되고 있고요. 누가 하는 말이냐? 뭔가 동난지 게장을 파는 사람은 장사꾼, 시장의 장사꾼밖에 없겠죠. 장사꾼이 이렇게 외칩니다. 자, 그러자 동난지라는 단어가 생소하기 때문에 그 뜻을 몰랐던 시장에 물건 사러 온 소비자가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이렇게 물어보죠. 저 장사야, 어이, 저 장사구나. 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네, 당신의 황후 뜻 주의합니다. 자, 황후는 물건이란 뜻이고요. 그의, 그것이 무엇이라, 무엇이라고 외치느냐 하고 이때 애난다는 뜻 주의 외치느냐, 이것이 애난다가 의문형 어미입니다. 한번 사보자. 자, 이건 누가 하는 말입니까? 자, 물건 사러 온 사람이 누구에게? 장사꾼에게 되물어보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초장에 이 두 구조를 봤을 때, 자, 이 시조가, 사설시조가 대화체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죠. 자, 사설시조인데 초장부터 음보가 파괴되면서 길이가 좀 길어지고 있죠. 그 대화체로 되어 있고 일상생활 단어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 자, 장터에서 사람들이 주고받는 말을 시조 속으로 끌고 들어온 거죠. 양반들이 시조에 비교해보면 커다란 차이를 우리가 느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어보자 이제 물건 파는 장사꾼이 소비자한테 이제 설명을 해야 되겠죠. 뭔가 이제 그럴듯한 설명을 해야지만 혹해서 물건을 살 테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중장 부분도 장사꾼이 하는 말을 그대로 옮겨온 거죠. 자, 개의 모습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외골내육. 이러면 이도 외라고 하는 바깥이죠. 겉은 뼈다고 안은 살점, 밖은 단단하고. 여러분 개의 모습이 crab, 이 개의 모습이 그죠? 이 개의 모습이 이렇게, 그죠? 큰 집게발, 큰 집게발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이 네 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자, 그러니 자, 외골내욕, 양목, 두 눈. 자, 양목은 두 눈은 상천 위로 향하고 전행 앞으로 뒤로 가는 소아리 팔족. 여기서 소아리는 작은 발이고요. 18개, 대아리는 큰 다리, 이 아리가 다리를 가리킵니다. 작은 발, 큰 발. 자, 이렇게 한자어로 설명. 청장, 청장은 푸른 창. 자, 푸른 창. 여러분들 게장을 먹어본 여러분들은 알겠지만 게 딱지를 들었을 때 안에 이렇게 푸릇푸릇한 게 속이 들어있죠. 푸른 장이. 여러분 그걸 씹었을 때 어떤 소리가 납니까? 아스스가고 소리가 납니다. 당연히 아스스는 의성어로 되어 있네요. 자, 감각적인 표현 의성어를 사용해서 일상생활을 사용해서 생동감과 사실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스스카는 동난지사시오라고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장사꾼이 게장을 설명하는 대목인데 전부 다 한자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보세요. 한자어로 되어 있고 은근히 자기가 한자어로 좀 안다. 자, 자기의 학문과 지식을 드러내놓고 자랑질을 하고 있네요. 자, 이걸 현학적이라고 합니다. 현학적. 당연히 좀 이 사람이 좀 그 게장이라고 줄여서 말하면 우리말로 게장이라고 하면 금방 알아먹을 것인데 이렇게 한자어를 자랑질하면서 허풍을 치고 있습니다. 있어 보이게 하려고. 자, 이걸 우리가 허장성세라고 하죠. 장사꾼이 허장성세를 보입니다. 자, 이 장사꾼은 사실은 한자어에 목매달고 있던 한글 알기를 언문이라고 해서 대놓고 무시하던 그 양반계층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 되겠죠. 장사꾼은 양반계층을 상징합니다. 자, 이렇게 장사꾼이 과장하게 이렇게 떠버리는 모습은 자, 웃음을 유발시키죠. 해학미 또 희극미를 자아내게 합니다. 자, 이렇게 자랑질하며 설레발을 치자 이걸 가만히 듣고 있던 시장에 물건 사러 온 사람이 참지 않고 한마디를 아주 찰지게 붙여줍니다. 야, 장사꾼아, 하, 하 뜻 주의합시다. 몹시란 뜻이고 거북이는 거북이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거북하게, 다시 말하면 장황하게, 외지, 자, 말하지 말고 그냥 한마디로 개젓이라고 해. 자, 동난지의 실체가 뭡니까? 동난지의 실체는 개젓입니다. 여기에 동난지가 동난젓이, 자, 지금 개젓이라고 하는 거 바로 나와 있네요.
욕 아닙니다. 개젖. 자, 화자는 이런 장사꾼과 시장에 물건을 사러 온 소비자가 말하는 장면을 통해서 특히 장사꾼의 현학적인 태도, 허장성세, 그 양반층의 모습이라고 느끼고 그것을 비판과 풍자를 하고 있네요. 자, 이거를 우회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회적으로. 여기서는 이 작품이 우의적은 아닙니다. 우의적이 되려면 짐승이 등장해야 돼. 짐승이 인간을 상징해야 돼. 벌거벗은 아이들에서 잠자리가 나올 발가숭이, 그건 우의적이면서 동시에 우회적이지만 댁들의 동난지는 자, 짐승을 통해서 인간 세계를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의적은 아니고 다만 비판과 풍자를 통해서 양반계층을 까고 있기 때문에 우회적인 건 맞는 설명이 되겠죠. 자, 핵심 정리 보겠습니다. 자, 작자 미상의 사설시조가 되겠고요. 장사꾼의 상거래 장면, 즉 양반계층의 허장성세를 비판하고 풍자하고 있죠. 대화체로 되어 있다. 그죠? 말을 주고받죠. 생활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 감각어가 사용됐다. 해학적, 풍자적이다. 자, 이런 특징들 꼭 잘 기억해 두고요. 자, 밑에 감상 길잡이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 참고하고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짧게 설명이 후다닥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고 항상 시험은 잘 보기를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화이팅!